꾸준히 놈. 영 검은 칼날의 자객. 아, 올라 빠를 것 같다. 어, 얘 걔랑 좀 비슷한데? 사냥개? 아, 근데 너무 어두워. 나 못 잡을 것 같은데, 잠깐만. 실례지. 너무 어두워서 뭐 보여야지, 잠깐만. 뭐야, 근데 피는 왜 이렇게 쟤 빨리 달았어요? <laughs> 나 때린 기억이 없는데? <laughs> 뭐지? <laughs> 쟤 먼저 어디서 피 달아서 온 거지? 희한하네? 기둥 하나 두고 혹시 모르니까. 돌진해 올 수 있으니. 뭐야, 이 보스는. 너 보스가 아닌 것이지? 어차피 mana가 많아서. <laughs> 네, 그냥, 어? 깨면 되는.